8월 30일에는 저희가 릴레이 패션쇼로 니트와 유명 디자이너가 만든 제품을 패션쇼에 개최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는 주요 그 유명 디자이너들 작품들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 가시면은 네. 여기에는 이제 세컨 스킨입니다. 여기 세컨 스킨은 아시다시피 seamless예요. 그래서 봉제선 없이 옷이 만들어지는 기술로 해서 좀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약간 그 일반 옷하고 달리 한 장씩 편직해가지고 프리미엄 의류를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죠. 자, 여기는 베베앤비노입니다. 여기는 아동복인데 아동복을 굉장히 귀여운 컨셉으로 해서 천연 소재와 함께 아동복을 다양한 소재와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펼쳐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중국이나 이런 데서도 굉장히 호응이 좋아서요. 수출이나 이런 쪽도 다양하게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가닉 빌리지는요, 완전히 천연염색. 예, 천연염색으로 해서 다 하나하나 100% 친환경 섬유로 모달이나 텐셀을 활용해가지고 만든 그런 회사고요. 여기 오른쪽 두 칸. 두 칸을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네, 이거는 프린트 디자인을 하나하나 다 그려가지고 실제적으로 그 디자이너가 다 색을 입혀서 화려하고 독창적으로 그래픽을 만든 곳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왼쪽 왼쪽.
회장님 이쪽입니다. 네. 여기 쇼룸메이커는 그 바이어가 실제적인 MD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중국이나 이런 데 굉장히 호응이 좋은 멀티 샵 개념의 쇼룸이에요. 그럼 여기에 그 백영주 실장한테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글로벌 진출을 위한 브랜드 플랫폼으로서 B2C와 B2B를 접목한 지금 SNS나 현재 디자이너들 중에서도 핫하게 세일즈도 잘할 수 있는 물건도 좋고요. 제품력도 좋은 브랜드들을 모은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제품도 남성, 아동, 여성까지 전체적인 고객층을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이고요. 예, 저희 아동복을 바탕으로 해서 여성복들 그중에서도 특이한 요즘 여성분들이 즐겨 입을 수 있고 또 굉장히 컨텐츠를 다양하게 입혀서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쇼룸 메이커의 많은 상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바이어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호응을 얻고 있는데 보시는 제품은 제너럴 이브라고 해서 중국에서 굉장히 다양한 수주를 얻고 있고요. 이번에 상해에서 저희랑 함께 큰 수익을 얻었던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다이마루 상품이 워낙에 중국보다 염색 기법이 좋다 보니까 한국의 다이마루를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저지 편직이죠. 네.
편집. 아, 네. 조금 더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옥스 패션 여기 이쪽에 옥스 패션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옥스 패션 같은 경우는 모피 가죽 제품이에요. 그래서 자켓뿐만 아니라 요즘에 모자나 숄 같은 게 트렌드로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그런 아이템까지 개발했죠. 자, 한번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 옥스패션은 이제 퍼의 유니크함에 한국적인 스타일을 가미한 디자인의 여성 의류를 자체 디자인하고 있고요. 좀 모피가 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볍게 들 수 있는 이런 가방이나 브로치, 그다음에 이런 열쇠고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대만, 일본으로 수출을 진행 중이고요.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소품 간단하게 착용 가능하시니까요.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퍼를 활용하고요. 요즘에는 퍼 액세서리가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효율이
컨텐츠를 가지고 융합한 K-패션을 이제 글로벌로 진출시키기 위한 글로벌 디자이너 에이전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 서울뿐만 아니라 아시아 시장, 중국, 일본, 그리고 유럽 시장으로 해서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마케팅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부스에는 패션 and 라이프스타일로 브랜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패션 디자이너 브랜드뿐만 아니라 패션 액세서리, 그 다음에 ICT 패션 3D 앱 등 다양한 패션 컨텐츠를 융합한 부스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내 디자이너들을 해외 유럽이나 뭐 일본이나 중국에 소개시키기 위해서 쇼룸 마케팅을 하고 있는 회사인 거죠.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디아스토리, 회장님 이쪽이요. 디아스토리 아까 패션쇼 보셨잖아요. 거기에 디자이너고요. 지금 직접 다 프린팅하거나 디자인한 것들을 이 오랜 경력으로 이 그 수영복부터 다양한 의류를 다 이렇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설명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아스토리의 디자이너자 대표인 강선아입니다. 저는 이 수영복 업계에만 올해 30년 차입니다. 30년 동안 저는 수영복, 요가복, 피트니스 이런 옷만 디자인을 했는데요. 디아스토리를 설립한 지는 8년 차가 됐고요. 국내 좀 특수한 분야다 보니까 뭐 봉제라든가 이런 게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디자인 그 스튜디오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디자인 컨텐츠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중국에 수출을 꽤 많이 했었고요. 첫해 3년 차까지 그렇게 했고, 국내에는 지금 브랜드로 강선아 디자이너 브랜드로 해서 지금 온라인 몰에서만 판매를 한 10군데 정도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적인 것이 가장 어떤 걸로 차별화를 시킬까 해서 각시 탈을 사용을 해서 그 다음에 훈민정음 이런 걸 해서 지금 수영복을 디자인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한 지금 패션쇼 하느라고 제품이 오늘 오후 4시에 패션쇼가 있어요. 거기에 지금 제품이 전부 들어가 있어서 일부만 있는데, 보시다시피 아까 그쪽에서 본 제품처럼 이렇게 좀 다른 부분들로 해서 수영복을 만들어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박태환 수영복도 제가 디자인을 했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수영복만, 수영복 원조인 회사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우리 좋은 상사라고 튜브라는 회사에서 시작을 해서 아레나 엘르에서 했었고요. 예, 잘 알아요. <laughs> 회장 잘 알고 계신데, 네, 그래서 오랫동안, 잘 알고 있습니다. 성남에 거기서 근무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8년 넘게 근무를 했고, 아레나 엘르 상품기획 총괄 이사까지 9년 동안 했었고요. 수영복만 오랫동안 했습니다. 다른 건 할지 모르는데 이 분야에서는 열심히 새로운 걸 개발해서 창의적인 거, 뭐 카피하지 않고 창의적인 거를 모든 프린트도 전부 다 개발해서 열심히 앞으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창의적인 디자인으로 수영복부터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강선아 디자이너 디아스토리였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네, 이쪽에 이제 광주대학교에서 나왔습니다.
한국적 이미지를 조금 더 현대화시킬 수 있나 해서 소품과 전통 옷들을 생활한복, 신한복들을 개발해서 지금 일본 북경에도 저희가 진출하고 있고요. 좀 많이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적인 이미지입니다. 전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이 협력해서 그런 라인을 만들고 있고요. 여기는 인디아에서 온 핸드메이드.
Where are you from? India where?
Jaipur.
Jaipur.
Pink City.
네, 핸드메이드.
I went to Jaipur the year before November. Jaipur.
Oh,
Yeah, for ITMF conference. Beautiful city.
Yeah, beautiful. It's a pink city.
But you need to clean up a little bit more. Huh?
Yeah, we are trying. Yeah.
<laughs> Try harder, yeah?
Yes.
자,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는 옷을 우리는 저런 좀 특수한 옷을 저 구석에도 하나 잘 안 보이는데.
그래.
예.
이거 좋네.
그렇죠.
이거 몇 개 가져가야 되겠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프로그라고 스카프 업체입니다. 자, 스카프들을 완제품 들어볼까요? 설명 잠깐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프로그라고 합니다. 네, 공장은 중국 위에 위치해 있고요. 위에 있는 공장은 주식회사 프로그 월드라고 있어서 미주, 유럽, 이제 뭐 중국 내수, 그다음에 일본에 수출하는 회사입니다. 수출이 90% 이상 되어 있고 저희 내수 쪽에는 지금 시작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고요. 내수 시장을 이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막 전시회를 참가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hand print, screen print, DTP print로 이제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 주 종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스카프를 주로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선형 머플러도 이제 저희가 좀 많이 하고 있으며 이제 수출 쪽에 PCB나 이런 데는 저희가 원단으로 해서 garment 원단을 작업해서 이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요즘에는 스카프 활용이 굉장히 다양해져서 수출의 다양한 패턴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개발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 회사입니다.
나가지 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여기 뒤편에 보시면은 주얼리 회사인데요. 여기는 체코의 프레시오사라는 크리스탈을 가지고 만든 그런 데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리듬 체조, 이브닝 드레스 이런 데에다가 여기다가 장식을 하는 고급 의상에다가 화려하게 장식하는 패션 액세서리를 활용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잠깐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옷에다 붙이면 이제 washing이 안 되는 게 문제인데 뭐 해결이 좀 됐나 이제?
아, 아닙니다. 네네. 저희는 이 핫픽스가 dry clean도 되고요.
Washing.
저희가, 네, washing도 됩니다. Washing도 되고, 뜨거운 온도도 되고, 땀도 sweat test도 했기 때문에 라틴이나 브라질이나 그런 데서도 하고 물 wash도 가능하고 washing machine도 가능. 저희 주식회사 태강 주얼러리는요. 네, 가져가세요. 1986년부터 지난 31년간 프리시오사, 체코의 프리시오사 크리스탈 회사를 한국 총판 대리점으로 한국의 크리스탈을 제공하고 있는, 공급하고 있는 회사고요. 현재 1년에 두 번씩 봄과 가을에 new collection이 나와서 네, 하고 있고, 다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프리뷰 서울에 참석해서 저희 제품을 소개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다음 주에 저희가 이제 또 new collection 따로 저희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요즘에 이 크리스탈을 그냥 액세서리나 뭐 신발에 운동화에 다양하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washing이 가능한 그런, 예.
네, 네. 네, 네. 네. 이번에 신제품 나오는데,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브랜드 구찌에서 예, 이 크리스탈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찌는 washing 안 해도 되지. 돈 많은 사람 사는데 뭐 washing해.
washing해도 전혀
뭐 버리고 또 하나 더 사면 또 돼.
washing해도 전혀
No problem.
그래.
안 떨어집니다.
네, 네.
세탁기, 손세탁을 이 되는.
가능합니다.
네.
네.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저희, 이게 지금 신발인데요. 저희 크리스탈이 저희 본사에서 head가 어디에다 붙여놨냐면 sticky case라고 자동차에 붙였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car wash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프리오사라는 데서 개발한 거예요. 이거 크리스마 600년 된 부착. 600년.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그래. 사업 잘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Jewel은 여기 있는데. She's jewel here. Hello. Welcome.
감사합니다.
Welcome. Yeah, welcome. Yeah. Have a great show.
감사합니다.
다 같이 나가고 있죠. 자, 김항시 이사한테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박수영 매니저가 네, 하겠습니다.
네, 매니저 박시영입니다. 저희 르동은 한국섬유산업협회에서 운영하고 있고 서울통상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쇼룸입니다. 지금 월드스타 디자이너 50명을 포함해서 지금 83명의 디자이너와 지금 함께 운영하고 있는 쇼룸이고요. 네, 쇼룸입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회는 7개의 브랜드가 지금 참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 샘플 소량 제작 및 생산을 연계 지원하고 국내 경제 활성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우리 사진사 찍어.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여기 봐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남자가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크리스탈 연필. 이쪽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번에는 또 새로운 이브닝 드레스를 저희가 새로 런칭했어요. 카바티나라고. 근데 이 의상들은 이제 스톤과 고급 소재 또 운동에 필요한 어떤 신축성 있는, 네네네. 그래서 기능성을 다 겸비한 그 예술적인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런 제품인데, 저는 작년에 옆에 보시는 프레시오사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선정돼서 이번에 보시는 것처럼 패션쇼를 작년 하얏트에서 개최를 했어요. 이게 전 세계에서 제일 처음으로 하는 댄스 패션쇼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도 조금 더 진출을 하고자 이번 행사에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댄스하고 패션을 접목해서 이렇게 댄스 패션쇼를 열고 있고 또 액세서리 주얼리까지 하고 있네요.
네. 아, 예. 네, 네. 저희 제품들이 다른 회사도 좀 물론 좋은 게 있지만 그 예술적인 부분이 많이 인정되는 부분이어가지고. 네.
네, 고가의 경쟁력과 디자인 경쟁력으로 승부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이 스톤 같은 경우는 프레시오사에서 개발한 스톤인데, 이거는 옷에 저희가 세계에서 제일 처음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옷에다 붙일 수 없는 건데 본드로 해서요. 의류의 전용 본드로 해서 이렇게 세탁도 가능합니다. 네. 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네. 네. 네.
네.
네, 말씀드렸어요.
<laughs> 아까 그 크리스탈
<laughs>
네, 여기 있는 네, 크리스탈 저희 크리스탈이고요.
연필. 네, 같이 촬영하고.
네.
믿어주셔도 됩니다.
여기는 디자이너 분이신데.
네네.
네.
디자이너는 우리가 인성 검사를 하면 거짓말을 좀 하는 게 좋은 게 디자이너
네. 이분 너무 정직하신데.
네, 그러게요.
그거는 다른 직종에는 못 뽑는데 디자이너나 판매원은
아, 네, 저희는 이제 고객님 보시고.
예외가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댄스룩을 마지막으로.
수요는 많지 않다 해도.
그러면 이것으로 전시회 참관을 모두 다 들어보셨고요. 이제 프리뷰인서울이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전체 좀 더 좋은 다양한 컨텐츠로 거듭나서 세계적인 전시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지금 이동하시겠습니다. 패션쇼, 저희 패션쇼. 자, 이제 식사 장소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지금 11시 20분이니까. 쇼핑 나와? 아니, 아직 반도 못했어.